안녕하세요, 스미어터 여러분, 스미입니다. 지난번 하체 집중 운동에 이어서 오늘은 복부 집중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복부에 불타오를 준비 되셨나요? 우리 먼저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 바닥에 두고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다리 넓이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줄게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골반을 말아서 척추 중립 만들어주시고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에서 위로 빼주고 가슴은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손끝은 앞으로 찔러줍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몸을 동그랗게 웅크리면서 복부 힘 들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 찔러주고 가슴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어깨 가슴 열어줬다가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 동그랗게 웅크리면서 복부에 힘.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가슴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손끝 찔러줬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몸을 동그랗게 웅크리면서 상체 끌고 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찔러냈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 동그랗게 웅크려고 복부에 힘. 세 개만 더. 다시 한번 손끝 멀리 찔러줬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끌고 오면서 복부 수축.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가슴 열어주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복부의 힘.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 멀리 찔러고 가슴 눌러줬다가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천천히 끌고 오면서 제자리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를 날개뼈 아래쪽에 위치합니다. 어깨 으쓱거리지 않게 어깨는 눌러주면서 다리 넓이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줄게요. 자, 자세가 잡혔다면 우리 앞으로 나란히 한번 만들어 봅니다. 턱이 들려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턱은 가볍게 끌어당겨주면서 자세 준비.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만세하면서 복부 자극 한번 느껴볼게요. 그대로 제자리. 자, 이번에는 내쉬는 호흡에 옆으로 티 그려줍니다. 반복할게요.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복부 부들부들 떨림 느껴주고 바로 이어서 옆으로 티 둘, 후 내쉬고 내쉬면서 셋, 옆으로 넷, 위로, 옆으로 다섯, 위로, 옆으로 여섯, 턱 들리지 않아요? 시선 정면 바라보면서 일곱, 위로, 옆으로 여덟, 어깨 으쓱거리지 않도록 여덟, 만세, 옆으로 아홉, 만세, 옆으로 열, 만세, 옆으로 열하나, 만세, 옆으로 열둘, 세 개만 더, 열셋, 만세, 옆으로 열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자, 이번에는 두 손 머리 뒤로 깍지 껴주면서 시선은 정면 바라볼게요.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천장 바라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상체 들어 올려 복부 수축합니다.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면서 가볍게 천장 바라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복부 수축. 둘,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끌어올리면서 복부의 힘 후, 셋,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끌어당겨주면서 후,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끌어올리기 후, 다섯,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여주기 후, 여섯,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여주기 일곱, 숨 들이마시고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주면서 여덟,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꾹 눌러주기 아홉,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열, 다섯 개만 더 들어갈게요. 호흡 들이마시고 배꼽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하나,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조여주기 후, 둘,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셋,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여주기 후, 넷, 마지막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주면서 다섯. 잘하셨어요. 자, 우리 폼롤러가 이동했다면 다시 한번 날개뼈 아래쪽으로 폼롤러 위치에서 자세 정렬 맞춰주고 우리 다음 동작 준비합니다. 오른 무릎 들어올려 구십 도 각도 만들고 오른손은 폼롤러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고 왼손은 머리 뒤로 가져다 주면서 머리를 받쳐줍니다. 들이마시는 호흡에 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와 무릎을 맞닿으면서 복부 조여줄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조여주기 비틀면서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앞에 보고 트위스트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들이마시고 조여주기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지막 그대로 후 다섯. 자, 반대쪽 들어가기 전에 두 손 머리 뒤로 받쳐주고 천천히 머리를 뒤로 넘겨주면서 복부 이완시켜줍니다. 오 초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상체 들어 올리고 폼롤러가 이동했다면 다시 한번 날개뼈 아래로 맞춰주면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왼다리가 구십 도, 왼손은 폼롤러 뒤쪽으로 멀리 뻗어주면서 오른손은 머리 뒤. 들이마시는 호흡에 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와 무릎 맞닿으면서 복부 조여줍니다. 열다섯 번 갈게요. 내쉬면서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셋, 뻗고 트위스트 넷, 뻗고 트위스트 다섯, 턱 들리지 않도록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후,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다시 한번 두 손 머리 뒤 받쳐주고 머리 뒤로 넘겨주면서 복부 이완시켜주고 오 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일어나줍니다. 자, 날개뼈 아래쪽에 다시 한번 폼롤러 위치 맞춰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오른발, 왼발 들어올리면서 자세 준비합니다. 자, 오른 무릎 끌어안으면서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줄게요. 자, 우리 오른 무릎, 왼 무릎 끌어당기면서 우리 싱글 레그 스트레칭 총 열다섯 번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어깨가 너무 뒤로 누워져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상체 끌어올리면서 복부의 힘 저와 함께 열다섯 번 준비. 시작! 오른쪽, 왼쪽 하나, 오른쪽, 왼쪽 둘, 오른쪽, 왼쪽 셋, 오른쪽, 왼쪽 넷, 오른쪽, 왼쪽 다섯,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주면서 여섯, 일곱, 잘하고 있어요. 여덟, 아홉, 턱 끌어당기면서 열, 열하나, 몸을 웅크린 채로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그대로 열다섯. 다시 한번 다리 내려놓고 두 손 머리 위로 받쳐주면서 어깨 가슴 열어주고 오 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상체 들어 올리기. 다시 한번 날개뼈 아래쪽으로 자세 정렬 맞춰주고, 자, 이번에는 두 무릎 끌어 안았다가 만세하면서 발끝 바라보고 다시 한번 무릎 끌어 안으면서 복부 수축 들어갈게요. 자, 이 동작이 너무 힘드시다면 만세할 때 발끝 가볍게 바닥 찍고 다시 한번 무릎 끌어 당겨주셔도 괜찮습니다. 내 난이도에 맞춰서 우리 열다섯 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자세 잡고 준비. 시작! 만세하고 발끝 바라보면서 끌어안습니다. 하나, 만세 끌어안고 둘, 만세 끌어안고 셋, 만세 끌어안기 넷, 만세 끌어안으면서 다섯, 만세 끌어안기 여섯, 만세 끌어안으면서 후 일곱, 만세 여덟, 만세 끌어안고 아홉, 만세 끌어안으면서 열다섯 개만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만세 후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웅크려주고 그대로 두 손 머리 받치고 다시 한번 복부 이완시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일어납니다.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폼롤러를 우리 골반 아래쪽으로 이동시켜 볼게요. 폼롤러가 움직이지 않도록 양쪽 끝을 잡아주면서 우리 오른발, 왼발 들어 올려 구십 도 각도 만들어줍니다. 가슴이 들리지 않게 가슴은 바닥 쪽으로 지긋하게 눌러주면서 자세 준비. 들이마시는 호흡에 우리 무릎을 왼쪽으로 한번 넘겨볼 텐데 무릎이 엇나가지 않도록 무릎 간격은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오른쪽 어깨 뜨지 않습니다. 버티는 힘 느껴줬다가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가운데로 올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오른쪽으로 무릎 틀어지지 않아요. 버텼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운데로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었다가 내쉬면서 가운데 후. 호흡 들이마시면서 오른쪽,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가운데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운데 호흡 들이마시고 버텼다가 끌어당기면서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운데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지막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왔다가 오른쪽, 왼쪽 그대로 그만. 자, 이번에는 두 발끝을 바닥으로 콕 찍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제자리로 끌고 올게요. 우리 열다섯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들리지 않게 복부 힘 단단하게 유지하면서 발끝 찍고 끌어당기기 하나, 찍고 끌어오기 둘, 찍고 끌어오기 셋, 찍고 끌어오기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넷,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다섯. 자, 이번에는 발끝을 멀리 뻗어줬다가 버텨주고 다시 한번 제자리로 끌고 오기 열다섯 번 들어가는데, 자, 이때 우리 한번 추가로 가능하신 분들은 해볼게요. 다리 앞으로 길게 뻗었다가 벌려주고 다시 닫고 그대로 제자리. 뻗고 열고 닫고 제자리. 우리 열다섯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뻗고 열고 닫고 하나, 뻗어주고 열고 제자리 둘, 뻗고 버티면서 제자리 셋, 뻗고 벌리고 제자리 넷, 뻗고 벌리고 제자리 다섯, 뻗고 벌리고 제자리 여섯, 뻗고 벌리고 제자리 일곱, 뻗고 벌리고 제자리 여덟, 뻗고 벌리고 제자리 아홉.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다섯 개. 하나, 뻗고 벌리고 제자리 둘, 뻗고 벌리고 제자리 셋, 뻗고 벌리고 제자리 넷, 마지막 뻗고 벌리고 제자리 그대로 다섯. 다 다시 한번 발 앞으로 길게 뻗어줬다가, 자, 우리 발을 교차 교차하면서 위로 네 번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교차 교차하면서 네 번 카운트하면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허벅지 안쪽 힘 이용해서 up, up. 셋, down, down. Up, up. 넷, down, down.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제자리 무릎 가지고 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을 열어주고 발 뒤꿈치끼리 한번 붙여볼게요. 네, 허벅지 안쪽 힘을 이용해서 발 뒤꿈치끼리 눌러주면서 다리를 대각선으로 멀리 뻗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저와 함께 총 열다섯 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허벅지 안쪽 조여주면서 멀리 밀어냈다가 제자리 하나. 복부 힘도 느껴주면서 둘. 밀어내고 제자리 셋. 밀어내고 제자리 넷. 발 뒤꿈치끼리 꽉 눌러주면서 제자리 다섯. 밀어내고 제자리 여섯. 밀고 제자리 일곱. 밀어내고 여덟. 밀어내고 아홉. 밀어내고 열. 내쉬고 제자리 하나. 조금만 더. 후. 둘. 허벅지 안쪽도 조여주면서 셋. 밀어내고 넷. 마지막 그대로 제자리 다섯. 다시 한번 다리 길게 뻗어줬다가 두 다리 모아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레그 레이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리 살짝 내렸다가 끌어당기면서 하나, 발끝 포인트 끌어오기 둘, 버티고 끌어오면서 셋, 버티고 끌어오기 넷, 버티고 끌어오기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하나. 잘하고 있어요. 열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자, 다시 한번 다리 멀리 뻗어주면서 우리 오 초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끌어당기면서 그대로 제자리. 잘하셨어요. 엉덩이 살짝 들어서 폼롤러 밀어내주고 우리 발목에 폼롤러를 한번 걸쳐볼게요. 자, 손끝 멀리 기지개 펴주시고요. 골반 오른쪽 왼쪽 흔들흔들 하면서 골반 정렬 맞춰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을 옆으로 벌렸다가 손끝을 앞으로 밀어내주면서 상체 가볍게 들어올리고 발끝 쳐다보면서 복부의 힘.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면서 만세. 내쉬는 호흡에 상체 들어올리면서 복부의 힘. 후, 둘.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턱 끌어당기고 내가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살짝 올라오면서 버텨줬다가 셋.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 넷. 자, 마지막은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상체 끌어올리면서 올라와 볼게요. 그대로 머리 위로 후, 만세. 잘하셨어요. 오늘 저와 함께한 폼롤러 복부 집중 운동 어떠셨나요? 맨몸으로 할 때보다 복부의 힘이 확실히 더 많이 느껴지시죠? 복부의 힘이 약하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서 복부의 힘 길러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